자, 다음 광희리츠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회사는 부동산 그리고 건물 임대업을 하는 그러한 회사이죠. 이천십삼 년도에는 적자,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흑자로 전환을 하였는데, 음, 이제 유보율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좀 상당히 부족합니다. 유보율 많이 잠식되었죠. 부채가 더 많습니다. 적자는 아니지만 아직까지 그렇게 내용이 튼튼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차트 기술적 분석으로 볼 때 최근에 이제 이천십오 년 초에 이제 상승한 이후 거래 정지되었다가 다시 풀리고 나왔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주-, 좀 조정을 받았는데 일단은 그렇게 우량한 종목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되도록이면 이제 주식이라는 것은 투자이거든요. 투자. 결국은 내가 투자해가지고 그 수익을 얻고 회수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데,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믿을 수 있는 그런 회사를 우리가 선정해서 투자를 해야 되겠죠. 근데 광희리츠는 재무구조로 본다면 상당히 좀 부족합니다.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볼 때 이제 작은 비중으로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음, 아무래도 좀 우량한 그런 회사 쪽으로 보는 게 좋겠고, 다만 요런 것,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제 반등 나올 거예요. 지금 이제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돌기 시작하기 때문에 짧은 반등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적당한 반등을 이용해 가지고 이런 것들은 그냥 한번, 어, 이 실현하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추세 좋으면서도 우량한 종목, 그런 종목들이 많이 있으니까 굳이 재무구조가 이렇게 부족한 이런 종목에 너무 살얼음판 걷듯이 위험 요소를 가지고 이렇게 할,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안정적이면서도 수익 줄 수 있는 종목이 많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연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투자자 여러분, 계좌가 잘 불어나고 있습니까? 예, 개인이 상-, 대응하기에 상당히 좀 까다로운 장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 그리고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 네, 많이 계시죠? 어, 전문가라든지 주위에서 추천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 자꾸 그냥 매수하면 안 됩니다. 대부분이 주위에서 추천하는 그런 종목으로 물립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사람의 종목이 잘 가는지 안 가는지 검증한 다음에 여러분이 매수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보유주가 고민인 분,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 팔팔티비로 오세요. 인터넷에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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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팔팔티비 점 씨오 점 케이알 하면 이렇게 저희 팔팔티비 홈페이지가 뜨죠. 자, 여기에서, 어, 여러분이 보유 고민되는 종목들 그리고 투자에 대한 지침들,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수요일과 일요일은, 어, 부자빠님의 그런 열린 강좌가 있습니다. 열린 강좌를 통해서, 어, 투자에 대한 방향 그리고 주옥 같은 계좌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어, 열린 강좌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